가정의 달을 맞아 부모님께 전하는 전도 편지를 준비하였습니다. 부모님께 가장 귀한 선물인 복음을 전하는 데 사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산성교회 창립 칠십 주년 기념행사 사랑 나눔 헌혈, 유월 십삼일 주일 교회 주차장에 헌혈 차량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간지로 놓은 신청서를 작성하여 사무실에 제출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사 헌신 예배 및 근속교사 시상. 십구일 수요 예배는 교사 헌신 예배로 드리며 근속교사 시상이 있습니다. 초등 이 부 예배실 리모델링 감사 예배가 있습니다. 십육일 주일 오전 열한 시 사회봉사관 이 층입니다. 은혜의 마중물, 오월 중 각 동산별로 미션을 수행 중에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선교사님들의 소식입니다. 티국 강민재, 카자흐스탄 방승수, 키르기스탄 박원규 선교사님의 선교 편지가 도착해 있습니다. 확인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가족들의 소식을 참조하셔서 함께 사랑을 나누는 산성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